또 지어요. 일찍 자면요 새벽에 또 깰 것 같아갖고요. 최대한 놀다 잘라고요. 그래서 지금 버티고 있어요. 슬슬 졸리려고 하는데 아무튼 버티다가 잘라고요. 새벽에 깨면 피곤해요. 어, 그렇다고요. 계산한 거 해볼게요. 잠깐만요. 나와요. 출력해왔어요. 제목이 뭐더라 이게? 어른들은 몰라요. 아까 계산한 거 올렸잖아요. 님들과 어떻게 놀았었는지 블랙선은 몰라요. 님들이 뭐라고 얘기해줬는지 블랙선은 몰라요. <laughs> 장, 정서명 마시면 블랙 오세요. 이슬 한 방만 사주면 기억 안 나요. 끊겼다. 어떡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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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지. 어떡해. 아, 나와요. <laughs> 블랙선은 몰라요. 아무것도 몰라요. 아 몰라 나 몰라 기억 안 나요. 블랙선은 몰라요. 아무것도 몰라요. 그냥 자고 일어나 살았어요. 언제나 혼자 웃고 잘 노는 블랙선은 그러려니 생각하세요. 빵, 빵 터져주세요. 이 절. 한잔해요. 써니가 뭐 땜시 혼자 웃는지 편견들은 몰라요. 써니가 야동을 왜 올리고 노는지 시부렁은 몰라요. 메시지로 확대면 그만인 가요. 시비 댓글 달고 나면 맘 편한가요? 나빴어. 씨부렁들 편견은 아무것도 몰라요. 즐겁게 놀자고 그러는 건데 시부렁들 편견은 아무것도 몰라요. 악학대고 욕하고 왜 그러세요? 언제나 혼자 웃고 잘 노는 얼렁써님, 내님들과 놀며 웃어요. 빵 터져주세요. 끝.